오늘은 조금 특색 있는 숙소를 보여드리려고요.
배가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지금 저기 앞에 보고 계시는 배는 진짜 배인데요.
분위기는
천구백십사 년에 건조된 선박을 개조하여 만든 호텔이고요.
배가 백십오 년이면
타이타닉호가 천구백십이 년에 건조되었다고 해요. 이 배도 엄청 오래된 배란 거 아시겠죠? 호텔의 이름은 Doulos Phos The Ship Hotel이고요. 인도네시아 빈탄에 있습니다. 그리고 빈탄에서 가볼 만한 곳 한 군데도 같이 소개해 드릴게요.
How much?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one hundred twenty-seven?
이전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저희는 바탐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십만 동 주면 될 것 같은데?
요금은 일 일 육만 삼천오백 루피아, 약 육천 원. 삼십 분 간격으로 스피드보트가 출발합니다.
시간이 많네.
바탐의 텔라니 풍구르에서 빈탄의 탄중우반으로 가는 거예요. 저희가 타고 갈 스피드보트입니다. 어여 타시죠. 인도네시아 분들이 생각보다 우리나라 말을 잘하시더라고요. 먼저 인사도 건네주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는 기본이 되었더라고요. 마치 굿모닝처럼요. 한 이십 분쯤 살벌하게 달리니 도착. 궁둥이가 안나만 날 듯한 스피드. <laughs>
도착했습니다. 빈탄이네. 금방 오네.
배에서 내리면서 바로 그랩으로 택시 호출했고요.
일이삼 제이큐.
선착장을 빠져나오니 바로 로컬 택시들이 있긴 있더라고요. 로컬 택시를 안 타는 이유는 택시 비용 흥정하는 게 너무 지치더라고요.
아, no 그래.
주의할 점은 그랩은 선착장 근처까지는 못 들어옵니다. 그랩 기사가 저 멀리에서 기다립니다. <laughs> 택시 기사를 만나기 위해 오 분 정도 걸어왔어요. 그랩 기사가 미안하다고 하는데 아마도 로컬 택시 측에서 그랩과의 마찰 때문이겠죠 뭐. 숙소까지는 한 시간쯤 걸렸고 요금은 약 삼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Understand.
호텔 옆에 싱가포르로 넘어가는 페리 선착장이 있는데요. 바탐에서 이 선착장으로 바로 오는 배는 없나 보더라고요. 선착장 이름은 Bandar Bentan Telani. 자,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고요. 저기 보이는 배가 실제 배를 호텔로 바꾸어 운영하는 곳입니다.
음, 배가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또 분위기는
호텔 이름은 Doulos Phos The Ship Hotel.
체크인.
두 시에 체크인이라고 했는데 일찍 도착했더니 체크인을 바로 해주더라고요. 실제 배를 개조한 거라 그런지 숙소 내부는 천장이 그리 높진 않았고요.
어디 볼까요? Twin bed.
창문도 선박 창문 그대로 백십 년 지난 티가 팍팍 나더라고요. 대박!
와, 완전히 이거 옛날 배.
조그만 카페와 같은 테이블과 의자가 있고요.
의자가 없고.
금고도 역시 있고요. 많이 넓지는 않았지만 생각보다 꽤 깨끗하고 괜찮았습니다. 숙박 비용은 조식 포함해서 이박 삼일에 십팔만 원에 예약을 했습니다. 이해는 가지 않았지만 무지 놀라운 건 실내 크기에 비해 화장실이 매우 넓었습니다.
넓어. 엄청 넓어. 어, 샤워기 바꿔 낄 수 있겠다, 여기. 이 배에서 자는 거야.
배가 고파서 우선 점심을 먹으러 나왔고요.
우리가 여기니까 한 저 정도 방 되겠다, 그제? 저 창문 있는데요? 저 창문 있는데.
이렇게 보니 천구백십사 년에 건조되었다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었네요.
와,
타이타닉호가 천구백십이 년이라고 하니 타이타닉은 아니지만 동년배네요.
프로펠러 달린 거.
점심으로 햄버거와 샌드위치를 주문했고요. 오십칠만 사천칠백오십 루피아, 약 오만 원 정도 지불됐습니다. 바탐에서 매일 만 오천 원에 밥을 먹다가 보니 너무나 비싼 음식값으로 느껴지네요. 역시 리조트 음식값은 우리나라랑 비슷하네요. 이 호텔은 선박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배를 돌아보며 설명을 해주는 시간이 있어요. Heritage Ship Tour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배의 엔진실입니다. 조금
Hello.
Hello.
늦어서 얼른 가볼게요.
This is the engine room.
예.
Do you want to join? Yeah, because we will close the engine room.
엔진룸 닫을 시간이니 따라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뭐라고 하는지 몰라, 잘 모르잖아.
This staircase is used by the passenger to access one deck to another before we are building the lift.
영어 수업 시간인가?
This is the favorite place.
아, 영어를 못하는 저희는 뭘 하는지 모르고 감으로 이해하며 따라다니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배 구석구석을 다니며 설명을 해줍니다.
아,
중간중간 이해한다는 뜻으로 추임새도 넣어보고요.
앵커.
But the difference is Titanic era still using pedals.
타이타닉하고 같은 건데 이거는 프로펠러가 달렸다, 뭐 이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This era is already having propeller.
어.
Yeah.
내부부터 이곳 배 앞머리까지 삼십 분 정도 설명이 끝났습니다. 타이타닉 영화처럼 팔은 못 벌렸지만 배에 관한 설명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수영을 하는 친구들을 보며 영어 때문에 받은 스트레스를 잠시 풀고요. 저녁은 호텔에서 파는 한국 라면이라는 것을 사다가 속도 풀어봅니다.
라면 냄새가 확 나고 비가 오고 있는 빈탄 둘째 날. 주룩주룩 주룩주룩. 여기는 식당이고요. 식당 분위기는 아주 좋습니다.
응? 일단은 빵이 나오고 무슨 스프야?
손님이 적어서 뷔페 음식이 나오지 않는 것 같고요.
저는 이거 시켰고 소세지에 스크램블.
대신에 코스식으로 나오네요.
이거는 내가 평소에 안 먹는 건데 아까 뭐라고 써있던데
내일 네 개니까 이렇게 시켰으니까 내일은 나머지 두 개.
밑에 거, 내일 밑에 거 두 개 시켜보고 일단 먹겠습니다. 다 먹고 나니까 또야 디저트로 이렇게까지 먹으면 배가 완전 부르네요. 오늘은 휴양지인데 좀 하루 이틀 동안 싱가포르 가기 위해서 좀 쉬고 있는데요. 그래도 하루는 이 동네도 한번 둘러볼 겸 블루레이크, 뭐 인도네시아 블루레이크 또 뭐 모래사막이라는 곳에 많이들 구경 간다 그래서 아고다에서 두 명이서 한 오만 삼천 원 정도에 예약을 해서 지금 호텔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곧 출발하겠습니다.
How are you today? Good?
<laughs> Today raining?
아무래도 오늘 비가 많이 올 것 같아요.
My name Journalist.
Journalist?
Yes.
Oh, <laughs> very difficult.
가이드분 소개 끝나고 출발합니다.
Journalist.
아침부터 내리는 비가 그칠 기색이 없습니다.
Wow.
I hope the rain here uh, stop raining.
가이드분이 기념품점에서 시간을 보내면 비가 그치지 않을까 하네요.
그칠 수도 있다니까.
Layer cake. This one cake famous at here. This one original.
괜찮아.
옷을 많이 안 가져가서 입고 다닐 만한 옷 하나 우선 고르고요. 마그네틱과 지역 기념품 몇 개 사고요.
You like, you like, don't stop, stop raining.
밖으로 나오니 가이드 말처럼 비가 그쳐 있더라고요.
천둥 번개 치는가 봐.
블루레이크에 도착하니 또 비가 쏟아지고 다른 팀들도 그냥 구경 가길래 따라갑니다.
블루레이크 맞네.
모래사막이라고 불리우는 이곳은 사실 이십 년 전에 모래광산이었다고 하네요.
아, 사진 찍는 데가 저기구나.
블루레이크에서 가장 높은 지점에 와 있고 여기가
블루레이크에서 가장 높은 지점에 와 있고, 여기가 관광객들의 인스타 사진 찍는 데고요. 여기는 사막이, 사막 같은 옛날에 모래, 어, 모래사장, 모래를 퍼나르던 곳이래.
주변의 호수들은 전부 푸른색을 띠고 있더라고요.
다
날이 좋았다면 사막의 배경으로 정말 사진이 잘 나올 것 같아요.
블루레이크의 수정처럼 투명한 청록색 물은 하늘을 아름답게 반사하여 놀랍고 사진 찍기 좋은 장면을 만들어낸다고 소개하더라고요. 날씨가 좋을 때는 독수리와 함께 사진도 찍고 에이티브이도 탄다고 하네요.
기념품 샵 같은데
구경 잘 하고 조금 늦은 점심을 먹으러 왔고요. 인도네시아 로컬 식당이고 이름은 린두 살라루 잠바탕 부성이라는 다리가 보이는 바닷가 옆 식당입니다.
처음 보는 다리네 여기 와서.
간단하게 나시고랭, 새우튀김, 음료를 시켰고요.
부담스러워. 무서워.
십구만 루피아 약 만 칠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인, 인도네시아 food 아 all salty.
인도네시아 음식이 저에게는 잘 안 맞네요. 이런 적이 없었는데.
네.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탈라니 페리 터미널에 내려달라고 했고요.
음, 어우, 엄청 많이 줬네 박스처럼.
이 터미널에서 숙소까지는 걸어서 십 분이면 충분한 거리에 있습니다.
그러네. 거기서 뭐 사가도 되겠다.
지금 보이는 서 있는 줄은 싱가포르로 넘어가기 위한 대기줄입니다.
여기도 사람이 많네.
여기에 온 이유는 내일 싱가포르로 떠나는데 인터넷으로 예매한 페리표를 미리 출력도 하고
여기 와서 표를 바꿨으니까 여기서 내일 우리는 그냥 여기 줄 서면 되는
쉽게 말해서 분위기 파악 좀 하려고 온 거예요.
아까 열 시 오십 분까지라고.
것 같아. 어. 너도 뭐 하나 마셔야지. 사만 루피아.
페리터미널 안에는 거의 리조트급 가격입니다.
짜리가 있었으면 많이 줬어. 사진 엄청 멋지다.
그 여기 저 이 여기 숙소에 오면 차를 빌려갖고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광 현지 투어 해도 뭐 잘 안내해주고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그래도 차가 있으면 가볼 곳이 그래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정말 봐도 봐도 웅장한 배입니다. 자, 이제 옷 갈아입고 수영을 한번 해보려고요. 어디가 바다이고 어디가 수영장일까? 추워서 안 되겠어요. 그만하죠. 어느덧 해가 넘어가며 빈탄의 마지막 밤도 저물어 가네요. 내일은 싱가포르로 이동하는 날입니다. 오늘도 일찍 자고 내일 아침에 다시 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안녕!